현재까지 4득점째. 자, 그러면서 지금 선수 교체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루이스 선수를 다시 투입시키는 인도네시아고요. 이주연 선수를 좀 쉬게 하면서 자, 삼성생명은 최정민 선수가 다시 들어갔습니다.
네.
7분 43초 남은 2쿼터. 인도네시아의 공격입니다.
역시나 뭐 최정민 선수를 투입한 이유는 이 루이스 선수의 힘 대 힘으로 좀 대결하기 위해서인 것 같은데요.
네, 루이스 선수가 넘어졌습니다.
네.
그대로 터치아웃 선언인데요. 스코어 차이가 벌어지자 바로 이제 루이스 선수를 투입시키면서 또 공격의 루트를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또 최정민 선수가 수비로서 또 잘 버텨줬고요.
네, 1쿼터에 4득점 기록을 했습니다. alley-oop으로 마무리를 지어보려고 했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반대쪽으로 김보미, 다시 대각선 패스. 자, 돌아 나왔습니다. 최정민의 점퍼 들어갑니다.
네. 최정민 선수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한 게 이 루이스 선수를 약간은 밖으로 좀 끌어내면서 이렇게 슛이 들어가줘야 또 골밑 돌파를 또 시도할 수 있거든요.
네, 예. 자, 다시 또 인플레이 되는 상황에서의 범실이 나왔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범실. 다시 삼성생명이 공격 기회를 잡습니다. 김보미 인사이드 외곽, 최정민이 이번엔 석점까지 던져보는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리바운드를 따내는 삼성생명. 김보미의 석점 짧았습니다. 이번엔 리바운드는 인도네시아. 탑에 서 있습니다. 자, 루이스를 찾는데요. 외곽이 나와 있고요. 공 연결시킵니다. 아유닌 크롬 떠주는 패스 뒤에서, 예.
아, 수비 좋아요.
뒤에서 이렇게 좀 뺏는 수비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인사이드 투입이 쉽지가 않군요.
그렇죠. deny defense를 철저하게 해주고 스크린 상황에서는 무조건 스위치 디펜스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도네시아 선수들도 좀처럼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외곽 오픈 찬스인데요. 라인 밟았습니다. 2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25대 16. 자, 점수차를 벌리고 있는 삼성생명. 이민재 패스. 외곽에서 석점. 안주현의 석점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인도네시아. 자, 2쿼터 들면서 삼성생명 선수 수비도 좋아졌고요. 스크린을 이용해 봅니다. 왼쪽. 여기서 미스가 나오네요.
네.
다시 앞쪽으로 속공 기회. 양인영의 레이업 들어갑니다.
그렇죠. 앞선에서 수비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 해주면서 속공으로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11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